1장 열면 지혜 지혜, 2장 옆으로 건축 준비 건축 준비, 3장 들어가면 성전 건축 성전 건축, 4장 옆으로 성전 비품 성전 비품, 5장 들어가면 법궤 입성 법궤 입성, 6장 열면 봉헌식 감기 봉헌식 감기 봉헌식 감기, 7장 열면 장락성식 장락성식, 8장 나가면 번영 번영, 9장 옆으로 갑니다. 스바 여왕 솔로몬 죽음, 스바 여왕 솔로몬 죽음, 스바 여왕 솔로몬 죽음, 스바 여왕 솔로몬, 한 번 더. 스바 여왕 솔로몬 죽음. 10장 르호보암 쪽이죠. 왕국 분열 왕국 분열, 11장 열면 왕국 강성 왕국 강성, 12장 열면 시삭 진입 시삭 진입, 13장 올라갑니다. 아비야 아비야, 14장 옆으로 통치 통치, 15장 열면 종교개혁 종교개혁, 16장 열면 하나님 책망 하나님 책망 하나님 책망, 17장 내려갑니다. 개혁운동 개혁운동, 18장 열면 아합 죽음 아합 죽음, 19장 열면 예후 책망 예후 책망, 20장 열면 기도 기도 21장 열면 여호람 여호람. 22장 올라가면 아하시야 아하시야. 23장 열면 아달랴 아달랴. 24장 십자가로 만듭니다. 요아스 요아스. 25장 열면 아마샤 아마샤. 26장 꼭대기에 우시야 우시야. 27장 내려갑니다. 요담 요담. 28장 귀한 가죠. 아하스 아하스. 29장 열면 성전 중수 성전 중수. 30장 열면 유월절 유월절. 31장 열면 종교개혁 종교개혁. 32장 열면 죽음 죽음. 33장 열면 므낫세 아몬 므낫세 아몬 므낫세 아몬. 34장 열면 종교개혁 종교개혁. 35장 열면 유월절 유월절. 36장 열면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